자, 어떤 작품을 만드셨나요?
저는 작년 그 GGF 출품 작품인 Wingless 버전 한 0.1에서 지금 Wingless 버전 1.0을 만들었습니다.
아, 작년 게 0.1이었어요.
네.
네. 1.0이 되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우선 시작하면 배경음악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따로 AI로 제작했으며,
아, 얘로 배경을 만들었어요.
네.
소리가 들리나요? 조금 키워주실래요?
캐릭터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아, 캐릭터가 있네요.
네, 여기는 지금 개발하고 있는 단계이고, 여기는 캐릭터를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여기는 캐릭터를 설정하는 구간이고, 이걸 누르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네, 하나씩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일단은 스와이라는 캐릭터인데요. 이 친구는 <clears throat> 가장 기본 캐릭터로 공짜로 주는 캐릭터입니다. 제가 지금 돈을 모아놨지만 돈이 없다면 이거는 다 잠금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스와이를 한번 해보면 캐릭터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음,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레벨 2, 1로 설정이 돼가지고 지금 2로 업그레이드 할 거냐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해주잖아요. 돈이 조금씩 깎이죠. 다 업그레이드 되면 그 메카 스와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음악도 다 AI가 만든 건가요?
아, 네. 스킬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쿨 타임이 매우 짧아서 기동성이 매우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스나이퍼라고 캐릭터가 있는데 이 친구는 저격을 하는 친구입니다.
음,
이렇게 맞출 수 있고요. 레어 아이템으로 그 뭐지? 월드 트로피 한 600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월드 트로피가 뭐냐면 그 뭐지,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갖고 한 트로피로, 그러니까 스크래치 계정이 있는 사람들은 이 my trophy로 할 수 있는데 없는 사람들은 월드 트로피로 다 같이 힘을 합쳐갖고 얻는 시스템입니다.
음,
예, 그 다음에 병아리라고 캐릭터가 하나 더 있는데 친구는 기본 공격이 이렇게 뭐지, 매우 넓고 특수공격으로 사용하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기본 공격과 특수공격 함께 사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음, 특별한 캐릭터 맞네요.
네, 이거 네, 특별한데 이게 그 좀 맞추기가 어려운 친구들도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건 5레벨을 딱 그 달성하면 사무라이가 돼가지고 굳이 그 뭐지 F키를 누르지 않아도 그냥 스킬만 사용해도 다 죽게 됩니다.
네. 아, 네네.
치유도 되고요.
캐릭터들이 굉장히 대단하네요.
아, 네. 네.
레벨업까지 되고.
이 친구는 쉘비콘데 없습니다. 따로 업그레이드 기능은.
업그레이드는 없어요, 이 친구는.
아, 네, 사기라서. <laughs> 소환수고 이렇게 청새치들을 소환해가지고 합니다.
음, 아, 아,
저번에는 그냥 청새치가 왔다 갔다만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됩니다.
거의 사기 캐릭터네요.
네. 이 친구가 살짝 공학적인 디자인이라서 메카스와이에 있던 이 빙결할 때 나오는 이펙트를 살짝 가져왔습니다. 절반 이렇게.
어, 네. 이 보스는 뭔가요?
아, 보스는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캐릭터는 최근에 나온 스텔스 메카스와이라고 아까 나온 이 메카스와이의 최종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max 레벨로 올라가 있고 게임을 플레이하면 이렇게 됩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무형이 돼가지고 맞아도 이렇게 죽지가 않아요.
어,
그냥 그 뭐지 은신 상태에서는 HP가 계속 오르고 은신이 끝나면 이렇게 됩니다.
아, 네네.
이렇게 하면 맞고, 네, 이렇게 하면 안 깎이고,
아, 깎이네요. 어, 에너지 다시 차네요.
네, 이렇게 죽일 수 있고, 쿨 타임 1초라 가지고 굉장히 비싼 캐릭터입니다.
어, 네.
이제 스토리 설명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네. 스토리가 있네요.
아, 네. 이게 맨 처음에 이걸로 우선 해보겠습니다. 펭귄들이 지금 그 뭐지 지구 온난화로 이래가지고 뭐지 알래스카로 그 뭐지 보호구역으로 지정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 보호구역에서 펭귄들이 살아가다가 그 유엔군들에 의해서 진압 받아가지고 짜증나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점점. 그래서 거기 있던 백조들과 땅싸움을 벌입니다. 그게 이 내용인데 지금 제가 우선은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보스 레이드 첫 번째인데요. 여기 딱 요구 조건이 20 트로피를 달성하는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지금 이 트로피가 13이죠.
AI가 만든 음악이 굉장히 웅장하네요.
<laughs> 자, 두 번째 보스인데 얘는 일단 보스가 아직 미사일은 작동 안 했고 여기 준보스가 있습니다.
어,
이게 준보스인데 돌격을 하면서 총을 쏩니다. 이게 보스인데 쟤는 특이하게 EMP를 쏴야지 미사일이 막아집니다. 이렇게 이 친구는 트로피 100을 달성하면 깰 수 있습니다. 여기부터 오디오가 살짝 물려가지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이 친구는 맨 마지막에 아델리 펭귄이라는 최종 보스인데, 네, 아직 그 끝 단계는 안 만들었지만 이 친구를 깨면 나중에는 그 뭐지, 게임 끝나도록 할 예정인데, 이 친구는 이렇게 하면 죽지도 않고 그냥 클릭을 하면 게임이 시작되는 방식입니다.
최종 보스, 네. 음, 어두운 데서 깜깜하네요.
네, 네.
와.
아주 현란하게 총을 쏴대는데 이렇게 아, 네.
아, 이기기가 쉽지 않네요. 이렇게 저 친구를 이기면 끝이 나는 게임이네요.
아, 네.
와, 이 게임 만들면서,
네.
어떤 점이 좀 재밌었나요?
우선은 제가 만든 캐릭터를 제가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에, 다른, 아니, 이걸 만약에 파이썬으로 했다 그러면 굉장히 오래 걸렸을 건데, 스크래치로 할 수 있어서, 좀, 네, 네, 네.
아, 그래서 스크래치로 게임을 제작을 했군요. 네. 게임 스토리를 생각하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그 원래는 스토리가 엄청 많은데, 이렇게,
아, 이렇게 다 적어놨네요.
아, 네. 근데 아직 여기 반영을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스토리가 먼저 나왔나요? 게임이 먼저 나왔나요?
스토리는 제가 한 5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생각해놓은 스토리입니다.
아, 엄청 옛날에 생각했던 스토리를 지금 이제 실력이 돼서 구현할 수 있었군요.
네,
아, 그래서 캐릭터도 여러 가지가 있는 거군요.
네.
굉장히 역사 깊은 게임이네요. 만들고 나서 느낀 점이 있어요?
느낀 점이요? 우선은 좀 개운하다 느낌? 제가 원하는 대로 코드가 되거나 그래서,
음, 뭐 어려웠던 점은 없었을까요?
어려웠던 점은 코드를 보시면, 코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네요.
근데 여기서 뭐 함수 값을 하거나 그럴 때 함수 이름이 가끔 가끔 헷갈려가지고 그거 헷갈리는 거랑 또 뭐지 변수 이름을 하나 잘못 설정했는데 그거를 못 찾고 계속 헤맨 적이 한 번 있어요.
네네. 아, <laughs> 음, 아, 디버깅 하기가 쉽지가 않겠네요. 코드가 많아서.
네.
네. 또 혹시 뭐 게임에 관련돼서 더 설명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얘기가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바로 아까 얘기해 드렸던 그 메카스와이가 있잖아요.
네.
부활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단 메카스와이를 얻어볼게요. 그래서 지금 그 HP가 111이죠.
네.
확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죽잖아요. 그럼 바로 이렇게 부활하면서 부활 이펙트가 나타나고 스와이 그 하위 버전인 스와이로 부활합니다.
아, <laughs> 아, 네.
여기부터는 일반 스와이의 스킬을 사용해야 돼요.
음,
이렇게. 그리고 메카 스와이 최상위 버전인 그 스텔스도 있잖아요.
네네.
그 친구는 부활을 두 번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이거 만들기가 제일, 제일 어려웠어요.
오, 엄청 멋있네요.
이것도 다시 죽으면 다시 여기서 또 펭귄으로 부활하고 이렇게 됩니다.
아, 음, 아, 네. 이 친구 이름이 스와이예요?
네, 스와이. 제 친구 이름이 윤승원인데 이니셜을 따서 스와이로 지었습니다.
아, 네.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네.